안녕하세요. 로블천국의 주연우입니다. 자, 여기 한솔이랑 김민수도 있습니다.
Hello.
자, 오늘은 썰매입니다.
꺾어질 뻔했어. 나무에 박을 뻔.
좀만 더 했으면 한솔이 고추.
야, 진짜 찍고. 야, 그렇게 해가지고 유튜브에 보내면 됨?
어. 자야, 민수는 근본 중에 근본입니다. 바로 박스.
박스, 박스.
오. 여러분, 저도 가보겠습니다.
야, 너 찍으면서 가야지.
그래요.
너 찍으면서 가야지.
자, 자, 옆에 한솔이님.
저도 갈래요. 야, 한솔이 기다리자.
자, 세 명이서 같이 갑니다. 아, 준비 저는.
야, 여기서 타볼게.
준비 시작. 오! 아우, 와. 자, 전 여기입니다.
한번 해볼게요.
오? 내가 더 많이 나갔다!
저도 해보겠습니다. 금문이! 금문이!
<laughs>
금문이 안 내려가고 있어요!
자, 1등은 저 PD인 주현우입니다. 와. 오, 뭐야. 오, 야. 어. 야, 구급대원, 구급대원, 구급대원! 아, 구급대원 어딨어?
아니, 나 왜 이렇게 오늘따라 자주 굴러 떨어지지? <laughs> 너 때문에 나도 너무 좋다.
자, 여러분, 제가 지퍼를 잠그고 한번 저도 한솔이처럼 떨어져 보겠습니다.
야, 얘들아, 봐봐. 길 갈 때 조심해야 되는 이유. 자, 여러분, 오늘은 길을 걷는 법을 알려줄. 야, 나 하산해야 돼, 우리. 야, 지금 잘 챙겼지, 하산?
왜?
하산 메시지. 한번 가볼까? 그는 그렇게 전치 12조가 되었답니다. 짝짝짝짝.
아니야, 전치 4주야, 그거.
아니, 왠 줄 알아? 엉덩이가 아예 나가가지고,
응.
나야가지고 엉덩이, 꼬리뼈 꺾는 수술을 해야 된대.
여러분,
위험성. 야, 슬리퍼.
자, 한소리님한테 저희 카메라를 자, 저 찍어주셔야 돼요.
네.
자.
냐냐.
빰빰 빔밤 비로밤 비로밤.
아까 봤던 네.
안녕하세요.